안녕하세요, HeyMan입니다. 정말 경기가 안 좋아요. 예, 정말 안 좋습니다. 중고차는 누구보다도 더 빨리 이 경기가 안 좋은 걸 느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평가사님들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아니요, 간청을 드렸어요. 이러지 말고 우리가 눈물의 재고 할인이 아닌 눈물의 원가 판매를 해보자. 아무리 그 어떤 사이트에서 뭐 체크해보고 해봐도 얘는 매입 가격이 이 가격입니다. 그냥 우리가 가져온 금액을 그대로 드릴 거고요. 그리고 약간의 이제 비용이 들어가긴 하는데 어쨌든 거의 도매가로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가져가시면 정말 괜찮을 거예요. 중고차 딜러분이 그냥 사는 금액으로 가져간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여러분들이 너무 힘들어 하셔가지고 이벤트 성격으로 저희가 이번에 상품을 한번 기획해 봤고요. 도대체 이 차량을 왜 가져왔는지, 왜 이거를 구독자한테 주려고 하는지, 왜 이거를 중고차 딜러가 사는 금액과 동일한 금액에 살려고 하는지, 이 여러 가지 것들을 낱낱이 제가 알아보겠습니다. 요즘 경기가 그렇게 어려워요?
네, 심각합니다.
그죠?
<laughs>
이게 중고차 쪽에 있으면 확실히 많이 느끼시죠?
네네네.
이게 뭐 얘기 들어보니까 뭐 코로나 때보다 더하다고 그러는데 거의 그 정도예요?
지금 제가 여지껏 근무하면서 최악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기름값도 많이 오른 데다가 자동차 관련돼서는 지금 최악인 것 같아요.
이 차량은 이게 어떻게 돼요, 내용이요?
네. 요 차량은 현대글로비스에서 제가 지금 낙찰받은 차량이고요. 뭐 이벤트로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뭐 그렇게 해서 제가 가져왔는데 상태도 괜찮고 키로수도 괜찮고 그리고 옵션도 또 어느 정도는 괜찮아요. 20년식 7만 킬로고요.
아, 2020년식 7만 킬로.
7만 킬로 프레스티지 등급인데 드라이브 와이즈 들어간 모델.
차는 무사고인가요?
예, 무사고 아니 저기 뭐냐 조수석 도어 교환 하나 있어요.
슬라이딩 도어 하나가 교환됐다는 말씀이시구나.
여기 보면은 지금 빨판이 없죠? 빨간 게?
아, 요쪽에 이게 교환돼 있고, 이 단순 교환 말고는 없는 건가요?
예. 예, 단순 교환 말고는 없고.
아, 그러면 진단 평가 항목에서는 무사고로 보겠네요?
그렇죠. 이제 단순 교환 하나로 보긴 하는데 여기 지금 저쪽은 없잖아요.
아, 요 빨강색으로 그냥 딱 봐도 가장 중요한 게 금액이잖아요.
알기로는 시세가 2100까지 열려 있는 걸로 아는데 2190인가까지 열려 있는 거 아는데 거의 2000대 2000 초반대 매물들이 가장 많고 얘가 지금 1920만 원 낙찰이에요.
예. 1920만 원의 낙찰을 받았다.
예.
그리고 시세는
2000 초반이 가장 많고 옵션 조금 있는 것들은 2100.
예. 아, 2100.
예.
그럼 동급 매물로 보면은 얘는 한 2050 정도 보면 되는 건가요? 만약에 그 정도?
거의 그럴 거예요. 예.
그럼 2050짜리 차량을 사이?
2050에서 2100 사이 보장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예.
아, 근데 그 정도를 지금 1920에 진행해 드린다.
네.
그럼 이거 거의 눈물의 재고 할인 맞는 거죠?
제가 뭐 서 있은 지 얼마 되지도 않아가지고 <laughs> 재고라고 얘기하기도 그렇고.
예. 아니, 근데 대부분 이제 눈물의 재고 할인 이벤트 하시는 분들이 뭐 사원 금액에서 얼마 까줘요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우리는 아예 그냥 사원 금액에 드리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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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사온 금액이에요. 예.
사원 금액에 드리는 거잖아요.
예.
아, 요거 말고 부대 비용이 일단 뭐 매도비는 있을 거고, 아, 평가서수는 빼자고요, 그냥.
네. 네. 네.
그리고 뭐 그 성능 보험, 그리고 성능 점검비 요 정도 들어가는 거죠.
네. 성능 점검 비용이 한 7만 원, 6, 7만 원 정도 할 거고, 6, 7만 원 정도 할 거고,
7만 원 정도? 그리고 경매장에서 여기까지 오는 탁송비,
탁송비 그거 한 5만 원?
예, 그리고 서류비 조금 들어가고,
그 정도가 날 거예요.
요거는 중고차 매매상에서 사도 뭐 거의 얼추 내야 되는 금액이죠?
거기서 더 내면 더 냈지, 얘 같은 경우는 더 내면 더 냈지, 덜 내진 않지. 아예 경매장 수수료가 포함되긴 해서, 경매장 수수료가 포함되게 해서 비슷비슷할 거예요.
아, 경매장 수수료 포함돼서. 매매상이랑 수수료는 거의 비슷하고, 그리고 차 가격은 한 100만 원 이상 싸고.
그렇죠.
아, 오케이. 이 차량을 고르게 된 이유가 있나요? 아무래도 더 뉴 카니발이 뭐 한두 대가 아닌데 왜 이 차를 받았는지 그 이유도 있잖아요.
요 등급에 저 드라이브 아이즈 갖춰진 차량들이 많이 없어요. 요때 당시만 해도.
아, 희귀 아이템이구나.
예. 그래서 이제 저게 있고 없고의 차이가 이제 운전에 좀 이게 좀, 예, 좀 크거든요.
맞아요. 네, 맞아요.
특히 이제 고속도로 주행 많으신 분들은 안전 사양 옵션, 스마트 크루즈도 되고 하다 보니까 그 차량이 요 차 한 대밖에 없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아직 광을 안 냈는데도 차가 아주 그렇게 지저분하진 않네요. 이렇게 보니까.
상태도 조금 깨끗하고,
HeyMan이 특별히 이제 평가사님한테 요즘 경기도 안 좋고 어려우니 우리가 뭔가 좀 도움이 돼보자, 구독자들한테 뭐 재능 기부는 아니지만 그래도 뭐래도 해보자라고 해서 나름대로 거의 원가에 판매를 하려고 뭐 어떻게 보면 준비한 차량이에요. 차 상태를 이렇게 쭉 보면 뭐 이 평가사님이 직접 선택하고 골랐기 때문에 차 상태가 그렇게 안 좋을 것 같지는 않고요. 외관은 깨끗한데요. 아마 구입하시게 되면 광택 정도는 하시면 괜찮을 거예요. 저희가 광택을 조금 저렴하게 평가사님 통해서 진행을 해드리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쪽이 지금 여기 살짝 긁혔네. 근데 요 정도는 뭐 타면서 그냥 넘어가도 될 정도다. 이건 이거 수리하기 아깝네요. 이건 어떻게 보면.
예.
그죠? 요 정도 살짝 있고 나머지는 이제 되게 깨끗하고, 이 전차주가 차량을 되게 잘 아유, 차가 좋네. 네, 차가 좋네요. 이 실내가 깨끗하네. 이건 뭐, 예, 이거는 그냥 가져와서 그냥 팔아도 될 정도로, 예, 차 상태가 되게 좋습니다.
있는 상태 그대로예요.
아, 이게 이기용 평가사님이 추천한 이유가 있었네요. 와서 직접 차를 보시게 되면요, 아니면 와서 안 보고 그냥 탁송으로 올려도 될 정도로 차 상태가 좋아요. 실내에서는 딱히 더 이상 얘기할 게 없을 정도로 실내 상태 좋습니다. 엔진 상태는 어때요? 엔진 뭐 누유나 뭐 미션 누유나 이런 부분이 좀 있었나요?
없어요.
아, 하나도 없다.
네.
아, 자신할 수 있다.
네.
얘 warranty가 아직 남아있나요? 아니면
20년식이니까 엔진 미션 보증은 남아있죠.
아, 엔진 미션 보증 남아있구나.
엔진 미션 보증은 남아있고, 제가 오일도 교환해놨어요.
아, 오일도 교환을 전부 다 해놓으시고.
네. 제가 사진 드릴게요. 오일은 솔직히 상태가 좀 안 좋아서 교환할 때 돼가지고 제가 이제 들어오자마자 교환을 해버렸고요.
예, 예. 예. 근데 뭐 평가사님이 추천할 정도면 뭐 차 더 이상 얘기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우리가 사원 금액 그대로 드리는 거잖아요. 또 어떤 분들은 여기서 뭐 매도비를 뭐 왜 받냐 막 뭐라고 얘기하시는데, 이 업계에 관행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거는 함부로 그런 것까지 건들면 이 업계에서 돌 맞거든요.
그렇죠. 특히 뭐 얘 뭐 R엔진 같은 경우는 그냥 보실 때 좀 유심해서 보셔야 되는 게, 일단은 이쪽
예. 예. 예.
인젝터 쪽에 뭐 누유가 있는가 없는가.
아, 인젝터에 누유가 있나?
근데 간혹 가다 보면 인젝터도 갈아 놓은 애들이 있긴 하거든요.
예, 예.
얘는 뭐 갈지는 않았는데 그거 하고 이제 터보 쪽 blow-by 가스가 많이 있는지 없는지, 이제 벨트 상태 하고 이제 요 차량은 특이하게 그냥 밑으로 하부로 보면 하부가 되게 잘 보여요.
예. 아, 벨트 상태. 아, 하부가.
언더커버가 없거든요.
아, 차가.
그래가지고 그냥 머리 한 번만 집어넣으면 하부의 누유까지도 이 상태 확인이 가능해요.
하부도 수리할 거 없고, 그냥 구입하신 다음에 광택 정도만 좀, 예.
하부도 수량 내셔도 되고 솔직히 그냥
아니, 근데 중고차는 이왕이면 내는 게 좋아요. 기분이 틀려. 특히 검은색이나 흰색은요, 광택 내기 before after 워낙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지금 사온 그대로 이 상태지만 제가 보기에는 야, 이 크롬휠인데 크롬휠 휠 긁힌 것도 없네. 차를 잘 타긴 했네요, 보니까. 그럼 만약에 이 차량이 뭐 아는 친구나 누구 지인이다, 그래도 주실 수 있을 정도로 자신할 수 있나요?
네.
원래 중고차는 자신하기 되게 어려워요. 왜냐면 차 사고 나서 며칠 만에 또 뭐 고장나고 이러면 괜히 나쁜 사람 되거든요.
저도 차를 바꿀 때가 돼서 <laughs> 안 나가면 제가 탈 거예요.
네. 그 정도예요?
네, 차 괜찮아요.
아, 그러면 이기용 평가사님한테 연락드리면 되는 거죠?
네.
아, 그래요. 아, 좋은 시청자님한테 좋은 차 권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네. 근데 이런 컨텐츠를 꾸준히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이제 우리는 아무래도 이렇게 경매장에 꾸준히 가니까 그냥 시도해서 싸게 받아지면 thank you인 거고, 안 받아지면 마는 거고.
저 그 전부터 말씀드렸잖아요. 그럼요. 안 받아지면 마는 거고. 이렇게 종종 해서 올리자고요, 저희도. 그 제목은 뭐 눈물의 뭐라고 하죠? <laughs> 눈물의 원가 판매? <laughs> 어쨌든 이런 물건 구입해줘서 고맙고요.
눈물은 아닌데.
요거를 계기로 다른 평가사님들도 좀 이런 차량을 많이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네. 네. 이 차는 진짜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고맙습니다.
네.